10번 찍어 풀지 못할 문제가 없다. CHECKMATE 찍기 특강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메가스터디에서 출제자를 앞서가는 최고의 퀄리티 라영환 선생님입니다. 자, 10번 찍어서 풀지 못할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찍어주는 이 찍기 특강을 딱 몇 강? 두 강. 몇 강? 딱 두 강으로 여러분에게 완전한 서비스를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하나씩 하나씩 수업을 해드릴 텐데 여기 있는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중간고사를 갖다가 잘 맞을 수 있다 없다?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선생님, 주관식 대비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주관식 대비는 선생님 여기 같이 첨부 파일에 보시면은 항상 그 여러분의 가장 기적의 바로 노트라는 keynote가 첨부된데 keynote에 비어있는 부분이 바로 주관식이야. 뭐라고? 야, keynote에 비어있는 게 바로 주관식이라고. 그러니까 거기 있는 것만 쓰는 것이 바로 주관식 훈련을 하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단 말이야. 알겠어? 만약에 그걸 쓰지 않는다. 만약에 이 강의를 듣는데 그 keynote를 갖다 뽑지 않고 그냥 보려고 한다. 그러면 이 도끼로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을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협을 주겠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미성년자 나가시고, 미성년자 <laughs> 나가시면 안 되겠죠? 자, 예, 노약자분들, 예, 어머님들 빨리 나가시고, 여기서 괜히 있고, 그러면 안 돼요. 예? 우리 학생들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하는 거니까, 어? 그리고 이런 거 뭐 퍼다 나르고, 네이버에 올리면 니네 죽는다, 진짜. 이런 거는, 니네끼리만 보는 거야. 자, 그럼 오늘부터 찍기 특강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일단 어디부터 출발한다? 선사시대로 출발할게요. 선사시대. 일단 구석기인데 어디 살았어? 동굴에 살았어. 먹을 거 없어. 나와야겠죠? 그러니까 뭐야? 나와서 사냥했고요. 아, 사냥하니까 어때요? 먹을 거 먹었는데, 아, 속이 니글거려. 뭐야? 아, 산딸기 따먹었다. 채집생활이야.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뭐가 뛰어다녀요? 그렇죠. 분명히 산짐승 뛰어다니니까 옆에 있는 뭐야? 그렇죠. 돌을 떼었다. 무슨 석기? 뗀 석기를 가지고 결국 이 사냥을 하게 되는 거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 자, 뗀 석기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뗀 석기는 뭐가 있다? 와! 주먹도끼야, 쓴배찌르개야. 주먹도끼는 만능석기고 쓴배찌르개는 분명히 기능이 있겠죠. 찌르개, 찌르개, 찌르개니까 당연히 뭐야? 사냥용 기구인데 뭐로 나온다? 그렇죠. 반드시 유물로 나오겠죠? 주먹도끼, 왼쪽이 주먹도끼고요. 아, 왼쪽이 쓴배찌르개고 오른쪽이 주먹도끼야. 이런 게 나왔다. 어느 시대를 말하고 있다? 구석기 시대를 말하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사냥 채집했으니까 어디로 가야 돼? 그렇죠. 강가로 가야겠죠. 왜? 목이 마르니까 가서 뭐 해야 돼? 물고기 잡아먹겠다. 무슨 생활? 어로 생활이야. 자, 시간이 많이 흘렀어, 안 흘렀어? 아, 흘렀죠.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다시 뭡니까? 자신의 동굴로 돌아가야 된다. 근데 동굴로 돌아가고 있는데 당연히 생각을 한번 해봐. 내가 아까 전에 잡아먹은 뭡니까? 산짐승의 바로 누가? 부인이 기다리고 있겠죠. 나를 보면서 뭐라고 외쳤겠어? 네가 아까 전에 내 남편을 갖다 잡아먹었냐? 이 도끼로 확 이렇게 하면서 뭡니까? 나를 잡아먹을 수 있다. 그러니까 혼자 다니기 무서워요? 오케이. 두 사람 무리사회야. 이동했다. 무슨 생활? 이동생활. 이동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집을 갖다 잘 지어야 돼? 막 지어야 돼? 와! 왔다. 집을 막 지었다. 막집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구석기니 뭐 약 70만 년이다 이런 거 외우는 거 아니야? 시간이 흐르면서 생각하는 거야. 뭐라고? 아니 내가 왜 자꾸 이동하다가 뭡니까? 이 도끼로 이렇게 딱 찍고 다지? 자, 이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뭐 이동하지 않으면 너 같으면 동굴에 이동하겠냐? 동굴에 살겠냐? 강가에 살겠냐? 어?
야, 동굴에 뭐 먹고 살아? 강가에 살아야겠지. 그러니까 강가에서 정착을 택했단 말이야. 와, 그렇죠. 뭐였다? 정착에서 움직이는 거야. 그러면 정착하니까 이제 내가 뭔가 생산해야겠지. 그래서 뭡니까? 생산해야 되는데 일단 그거보다 앞서서 정착하니까 일단 뭐야? 집이 있어야 되는 거죠. 무슨 집이야? 움집인데 꼭 기억할 건 뭐야? 원형의 움집이야. 뭐라고? 원형의 움집. 이거는 반드시 모르죠. 그렇죠. 유물과 사진으로 통해서 시험을 줄 거란 말. 그렇죠. 이게 원형의 움집 보이죠? 여기 가운데 여기 이게 뭐야? 화덕이야, 화덕. 이게 뭐야? 불 지폈던 장면들이 나오는데 요런 게 나오면 자, 어느 시대? 신석기 시대라는 걸 니네가 이해하셔야 돼. 와, 그 다음 뭐야? 농경. 아직은 벼농사, 밭농사? 와, 밭농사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무슨 농사라고? 밭농사야. 일단 목축생활이야. 가축을 내가 길러서 이제 잡아먹어야 되는 거 맞니 안 맞니? 맞단 말이야. 그럼 구석기보다는 다르게 이제 뭔가 생산했네. 무슨 혁명? 그렇죠. 신석기 혁명이라고 부른다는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자, 농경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겠니? 농경해야 되니까 당연히 석기가 농경에 맞는 석기가 있어야겠죠? 이게 간석기라고 부르는 거고요. 야, 오늘 생산했어. 야, 오늘 먹고 다 죽어? 아니, 저장해야 돼. 그 토기야. 토기에서 가장 중요한 토기 뭐야? 그렇죠. 빗살무늬 토기. 뭐로 나올까? 유물과 사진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 오케이? 이게 빗살무늬 토기라는 거 놓치시면 아니 되옵니다. 유념하시옵소서. 이제 뭐야? 야, 농경을 갖다 그냥 하냐? 아, 잘 되게 해야겠죠? 농경을 보살펴 주시옵소서. 오늘 농경을 잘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 바람신이시여, 오, 구름신이시여, 오, 태양신이시여. 농경을 잘 보살펴달라는 하나의 나름대로 염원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 원신앙은 요거 주관식이야. 뭐였다? 애니미즘. 만물에 뭐야? 영혼이 있는 것이다. 그 다음 토테미즘. 바로 뭡니까? 특정 동식물이 나를 갖다가 도와줄 거다. 연대 같은 건 뭐야? 독수리 토템. 고대는 뭐야? 뭐야? 그렇죠. 호랑이. 호랑이 토템을 말하고 있죠? 그 다음 뭐야? 야, 저 절대적 존재를 내가 만날 수 없어. 그래서 중간적 존재가 필요하다. 이게 바로 샤머니즘을 말하고 있다는 거 놓치면 안 돼. 그 다음에 목축해서 가축 먹고 가축 잡아먹은 가죽 갖고 뭐 하겠어? 결국 옷도 만들고 그문도 만들겠죠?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바늘과 뭡니까? 실을 갖다, 실이야, 실. 실을 갖다가 뽑아내는 게 뭐야? 그렇죠. 이게 바로 가락바퀴와 뼈바늘인데 이 가락바퀴가 시험에 아주 많이 나와. 와, 이거야. 가락바퀴. 실을 뽑아내는 건데 이런 거 나왔어. 어느 시대? 그렇지. 신석기. 뭐라고? 신석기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시면 되는 거야. 대답해. 내 말 이해하니? 예. 어느 시대라고? 신석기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하나 물어볼게. 신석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우리 조 선생님. 자, 신석기 오늘 처음 출연했던 우리 신석기 선생님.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거? 오케이. 말씀을 안 해. 오케이. 농경이야, 농경. 알겠어? 이런 걸 잘해야 돼. 알겠어? 이런 걸 안 하면 니네, 내가 말했지. 그러니까 머릿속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라고. 집중을 하지 않으면은 되질 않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절박함이 있어. 이걸 못하면 내가 이 도끼로 맞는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해봐. 야, 니네 생각 한번 해봐. 진짜 만약에 이걸 못 외우면 만약에 이걸 도끼로 손을 자른다 생각해봐. 이거 못 외우겠니? 이거 진짜 다 외울 수 있는 거야. 알겠어요? 자, 농경 됐고요. 청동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니? 그렇죠. 니네와 내가 생긴 거지. 니네 뭐야? 피지배자. 난 뭐야? 지배자. 이게 계급이야. 알았어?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청동기 시대 가장 중요한 이제 밭농사 누누누누. 아까 신석기가 밭농사였잖아. 이제 청동기 벼농사야. 벼농사는 밭농사보다 생산량이 훨씬 더 많아요. 자, 근데 이 벼농사 시절 때 움집인데 잘 들어.
야, 신석기에서 청동기로 오면서 해수면이 올라와. 그러니까 아까 강가에 살다 보면 다 죽어. 바다의 왕자가 된다고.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어디로 와야 돼? 당연히 육지로 올라와야죠. 너. 올라와서 뒤에 보니까 뒤에 뭐 있어? 산 있고 앞에 뭐 있니? 물 있어. 이걸 우리 무슨 구조? 배산임수 구조다 하고요. 반드시 뭐야? 요게 사각형이야. 그러니까 시험에 어떻게 나오니? 원형의 움집을 갖다 그림으로 줘. 그럼 뭐야? 신석기. 사각형이 나왔어. 무조건 뭐야? 청동. 요렇게밖에 안 나와. 걱정하지 말고. 알았어? 내가 해주는 것만 가는 거야. 알았니? 대답해. 내 말 이해하니? 예. 대답해. 내 말 이해하니? 예. 아시겠죠? 자, 갑니다. 이제 벼농사는 뭐야? 생산물이 나, 잉여. 니네 잉여녀, 잉여남 들어봤지? 니네 맨날 생활이 잉여잖아. 그러니까 생산물이 남아돌았다 이거야. 그러면 누군가가 더 많은 걸 가져가고 싶겠죠. 그래서 많이 가져간 자가 뭐야? 지배계급이 되는 거고, 장이 적게 가진 자가 피지배계급이 되는 거야. 근데 계급이 출현했다는 것은 뭐야? 결국 내가 그들을 지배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만들어졌다. 그 무기가 바로 뭐야? 청동이다 이런 얘기. 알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청동이란 뭐야? 금속을 가지고 뭘 만들어? 그래, 동검이야. 청동으로 검을 만들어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찢고 자르고 이러는 거죠. 쪼개고 이렇게 해가지고 뭡니까? 내가 지배자가 되는 거야. 뭘로 나온다고? 유물. 그래, 이게 비파형 동검이야. 야, 나도 뭐 솔직히 우리가 섬이니까 비파를 본 적이, 비파 진짜 비싸다고 하더라. 뭐 요천만 원 막 이런데 막 그 케이스만 200만 원, 300만 원 이렇대. 우린 그런 분들을 만나본 적이 없어요. 나 봐라 지금 이런 나무꾼 갖고 맨날 하고 다니는 거. 어? 그런데 이게 비파처럼 생겼단다. 알겠냐? 비파형 동검이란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뭐 하고 싶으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그래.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비파형 동검은요, 사람이 그렇게 잘 안 죽어. 그래서 그리고 희귀해, 금속이. 그러니까 이게 널리 없기 때문에요. 결국 이걸로 무기를 만드는 데도 한계가 있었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 게야. 나를 따르는 건 당연한 게야. 내가 지금 너희처럼 인간처럼 보이느냐? 내가 나무꾼처럼 보이느냐? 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 게지. 나를 섬겨야 할 게야. 나는 뭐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선민사상. 그러니까 내 무덤을 크게 만들어야 될 게 이게 고인돌. 뭘로 나온다? 그래, 그림으로 고인돌. 요게 북방식 고인돌, 요게 남방식 고인돌 이렇게 부르는 거야. 오케이. 자, 이제 뭐 할래? 그렇죠. 봐봐. 이제 벼농사 했잖아. 그럼 당연히 뭐야? 농경물 남아. 남아 토기 있어요, 토기. 그럼 토기가 무슨 토기야? 그래, 미송리식 토기. 미송리식이라는 그 미송리라는 지역에서 만들어진 토기다 이거야. 이건 손잡이가 있어. 많이 나와. 요거 나오면 어느 시대? 그래, 청동기 시대라는 거 놓치면 안 돼. 또 하나 있는 민무늬야. 민무늬는요, 무늬가 없는 걸 민무늬라 불러. 근데 이건 적갈색으로 돼 있다는 게 좀 특징이야. 잘 봐두고요. 농경에서 제일 중요한, 야, 기구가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반달도칼. 이건 정말 많이 나온다. 이건 주관식으로 진짜 많이 나와. 이 돌칼이니까 뭐야? 추수할 때 이삭을 자를 때 사용하는 기구로 알려져. 여기 반달도. 요게 나오면 어느 시대? 청동기 시대. 유물로 나오기도 하고 뭐로 나오기도 해? 그래, 바로 지금 뭡니까? 이렇게 아예 용어로 반달도칼 청동기 시대라는 것만 아시면 되는 거다 이거야. 그러면 잘 들어. 이제 무슨 시대가 됐냐? 철기 시대가 됐단 말이야. 철기 시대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야? 철이야. 뭐라고? 철. 뭐라고? 철이라고. 알았니?
내가 이걸 좀 웃긴 얘기 해줄까? 내가 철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영이 뭐 이런 얘기 한다. 미안해. 자, 이렇게 이런 농담하면 안 된다. 이런 농담 하지 말라고. 이런 농담 하면 안 돼. 이런 농담 하면. 이런 농담 하면은 시대에 뒤떨어지는 거야. 자, 철이 영이 이게 아니다. 철. 근데 철은 이제 무기로도 사용되고 농기구로. 아까 청동은 희귀하다 했잖아. 근데 철은 엄청나게 뭡니까? 널려지는 게 철제 무기야. 이제 이러니까 어때요? 정복활동이 많아지겠지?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철검이 사용되니까 이제 청동검은 사용이 되겠냐 안 되겠냐? 안 된단 말이야. 그런데도 우리나라는 청동검이 발전을 해. 그게 무슨 동검이야? 세형동검이야. 내가 제일 웃긴 세형동검이 뭐냐니까 이게 뭐 모양이 세 개가 아니야. 너 그러면 세발낙지는 너 발이 세 개인 줄 알았니 니네들? 니네 그게 제일 웃겨. 세발낙지가 발이 세 개가 아니라고. 알겠어? 이 세자가 뭐야? 가는 발이야. 가는 발. 알겠어요? 세형동검은 니네 웃고 있냐? 니네 지금 그렇게 하는 사람 많았잖아 솔직히. 야, 세발낙지가 발이 세 개구나. 세형동은 뭐야? 이 모양이 가노로? 알겠습니까? 근데 옆에 뭐라 의기하라 돼 있죠. 그러니까 실제로 철검이 사용되니까 얘는 실질적으로 무기로 사용되냐 아니면 재사용과 장식용이냐? 재사용과 장식용이 됐다 이거야. 자, 일단 유물 확인하시고 시대 나왔어. 어느 시대? 철기시대. 어느 시대? 철기시대. 뭐 됐다? 의기화 됐다는 거 아시고 농기구. 오케이. 철제 농기가 사용되니까 그 전에 뭐였냐? 청동기시대 농기는 여전히 석기였는데 이제 잉여 생산물 엄청 많아지겠죠. 그러면 생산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항상 더 많은 걸 갖고 싶다라는 뭐야? 기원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뭐야? 암각화에다. 암각화가 뭐야? 바위에다 그림 그린 거야. 그래서 고래 같은 거 막 그린 거지. 울주에 이게 있었다니까? 그래서 고래를 그래서 고래요, 고래요, 오라 이거야. 실질적으로 계속 그렸더니 고래가 왔대잖아. 그래가지고 지금도 울주가 고래가 가장 많은 곳이 울주잖아, 지금. 알겠냐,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니네도 괜찮아. 계속 쓰는 거지. 근데 이제 선생님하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야, 저 진짜 저런 사람도 있구나. 저 선생님을 만나보고 싶구나 하면서 선생님을 자꾸 쓰는 거야. 그거 계속 쓰다 보면은 선생님 언젠가 만나게 되는 이런 거를 경험하게 되는 거지. 이게 주술적 신앙이야. 요게 암각화다. 알겠냐? 요게 이제 수능에도 한번 나온 거니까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교역이 먹고 남으니까 교역하겠죠. 어디와 교역해? 그렇죠. 중국과 교역을 한단 말이야. 중국과 교역했다는 증거가 있어. 그게 바로 뭐야? 중국의 화폐가 들어와. 그게 뭐야? 명도전이야. 됐냐? 그림 보시고. 요게 나오면 철기시대야. 그 다음에 붓이 들어와. 붓. 붓은 뭐야? 바로, 아, 그렇지. 바로 한자가 사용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다 이거야. 자, 근데 이렇게 까고 해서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철기가 끝났어. 그러고 나서 청동기 시대 때 계급이 발생됐잖아. 그러면 계급이 발생되면 반드시 국가가 나온다고. 그 최초의 국가가 뭐라고? 고조선이야. 뭐라고? 고조선이 등장한데 이 고조선은요, 굳이 말하면 요 처음을 우린 단군조선이라 부르고 나중에 위만이란 자라가 와갖고 결국 준왕을 내몰고 정권을 교체했어. 이걸 위만조선이라 불러. 그리고 나중에 한나라가 멸망해서 한나라가 네 군데에다가 식민지를 만들어서 군사죠. 이걸 한사군이라 불러. 이걸 우리가 주로 고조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단계를 구분하기 위해서 앞에를 단군조선, 위만조선이야. 시험은 어떻게 나온다? 반드시 여기 단군조선이냐 위만조선이냐 그걸 구분하는 문제만 나와. 알았니? 구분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 그럼 단군조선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래, 팔조법이야.
8가지 법률 나와서 무조건 뭐야? 단군조선을 말하는데 요거는 시험에서 뭐로 나오냐면 사료를 주기도 해. 사료를 주니까 농경사회라는 거, 그 다음에 사유재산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신분제 사회를 보여주는 게 8조법이야. 하여튼 8조법 나오면 단군조선이야. 그 다음에 요거 많이 나와. 상, 대부, 장군 등의 관직을 두기도 했었다. 요걸 외우려고 들지 말고 요게 나오면 언제야? 그렇죠. 단군조선이고요. 연나라와 대립을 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홍익인간 알아? 니네 건국신화에서 바로 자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려고 누가 내려와? 환웅이 내려왔잖아. 그게 홍익인간이야. 그 다음에 위만조선은 뭐니? 위만조선은 진짜 심하게 나와. 위만이 준항을 내몰았다는 건 뭐야? 아니 강력한 무기가 있었다는 거지. 그 강력한 무기가 뭐야? 철이야, 철. 그래서 이제 철이 본격적으로 유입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 위만은요, 한나라와 아래 있는 남방에 있던 진을 갖다 중개해서 무슨 무역? 중개무역했다는 것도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 야, 와봐. 그러니까 니네가 좀 그게 있어야 돼. 좀 개념이 있어야 되는 게, 야, 단군조선하고 위만조선, 단군조선은 많이 있잖아. 위만조선 두 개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위만조선은 확실하게 외우고 나머지 뭐다? 단군조선이다 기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 맞니 안 맞니? 맞죠. 자, 그리고 식민지가 됐으니까 법률이 좀 더 엄격해지겠죠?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뭐야? 60개 법률로 많아질 수밖에 없었다 이거죠. 자, 문제는 뭐냐면은 고조선과 관련된 유물이 뭐냐고 주관식으로 허발나게 많이 나와. 그 고조선과 관련된 유물, 그러니까 요 유물이 있는 지역이 다 고조선이 영토와 일치한다는 거야. 불러. 뭐야? 고인돌. 두 번째 뭐니? 비파형 동검이야. 세 번째 뭐야? 미송리식토기. 요거 주관식이겠죠? 고조선의 영역을 알 수 있는 유물 세 가지를 쓰시오. 두 개 이상 쓰면은 뭡니까? 80점. 하나 이상 틀리면 뭐 이런 식으로 뭐 간점을 준단 말이야. 세 가지 꼭 써라. 고인돌. 불러. 비파형 동검. 불러. 미송리식토기가 뭐야? 고조선을 알 수 있는 유물.